요즘 의료기술은 옛날 보험으로는 보험 보장이 안 됩니다. 이 말 진짜처럼 들리시죠? 하지만 거짓입니다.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 그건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에서 먼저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신의료기술로 인정이 되면 급여든 비급여든 옛날 보험이든 최신 보험이든 모두 보장이 됩니다. 약관에 명시가 되어 있어요. 수술의 정의를 보면 신의료기술평가위에서 인정한 최신 수술기법도 포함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보험가입 시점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왜 보장이 안 된다 라고 말하냐고요? 바로 보험을 갈아타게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리모델링 명목으로 신규 계약을 유도하는 거죠. 의료기술이 바뀌었다고 보험을 꼭 바꿔야 할 이유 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그 보험이 내 상황에 맞는지, 지금도 유효한 구조인지 이걸 따져봐야죠. 보험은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제대로 알고 쓰는 게 핵심입니다. 잘못된 정보에 속지 마세요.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